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르신 댁에 한번 왔어요. 여기가 지금 비데가 물이 막 샌다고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뭐가 빠졌냐면은 이렇게 보시면 요게 비데 속에 들어가는 건데 요게 지금 너트가 빠졌어요. 여기서 물이 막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앵글 밸브라는 조절 밸브를 잠궜어요. 지금 만약에 이 조절 밸브를 틀면은 지금 이게 빠져서 지금 계속 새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교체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콘센트를 플러그를 좀 빼주고 플러그를 이렇게 빼놓고요. 이 비데를 보통 일반적으로 이게 밑에 브라켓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밀어 끼는 타입이라서 한번 잡아 빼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와서 여기서 한번 볼게요. 지금 어디서 빠졌냐면 여기서 빠진 거예요. 여기서 여기다가 좀 껴줘야 되는데 얘를 지금 한번 일단 빼볼게요. 요거를 빼려면 요 뒤에 있는 요 두 개, 두 개를 빼주고, 그리고 요렇게 두고, 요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렇게 보면 여기가 빠졌어요. 이게 지금 보이시는지요? 일단 요게 뭐냐면 이렇게 있던 게 빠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비데 회사에서 에이에스를 받으면 되는데 한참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르신이 빨리 해달라고 하는데 이 부속이 호환되는 게 뭐냐면은 동네 철물점 가시면은 요게 있어요. 일반 요런 세면기 호스, 요 밑에 들어가는 요 세면기 호스 같은 거랑 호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껴줄 거예요. 얘는 가늘고 얘는 굵어요. 그래서 얘를 한번 껴볼게요. 일단은 끼려면 조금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뭘 풀어야 되냐면 얘를 한번 풀어보고, 그래도 안 나오면 얘도 풀어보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가 좀 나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얘를 풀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빼줘야 돼. 얘를. 얘가 십오 밀리미터인데 여기 들어가요 지금. 네. 이렇게 넣어도 되잖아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넣어도 큰 무리는 없어요. 지금 보니까 얘를 이렇게 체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얘는 아까 여기 왔던 거니까 풀렀던 건 그대로 다시 이렇게 됐고, 다시 얘를 이제 이제 껴줄게요. 이렇게 껴주고, 그리고 다시 요 뒤에다가 자, 그리고 이제 갖다가 한번 껴볼게요. 자, 이제 체결하기 전에 이왕이면 찌들어서 잘 안 닦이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밀착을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아까 뺀 것처럼 그대로 놓고 밀고 다시 여기다가 껴드리고, 요거는 여기다가 연결을, 그리고 얘는 밑으로 내려서 손으로 그리고 꽉, 그리고 몽키로 한번 살짝 조여주시고, 나머지들도 손으로 이렇게 좀 꽉 조여줄 수 있으면 꽉 조여주세요. 그리고 물을 한번 틀어볼게요. 지금 물은 차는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새는 거는 지금 이제 요게 연결이 잘 돼 있어서 새지는 않고요. 물은 지금 나오네요. 그래서 확인은 됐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비데 노즐이 끊어졌을 때 국내 철물점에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집수리는 강쌤입니다. 전국에 저희 기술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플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물이 안 나오네. 뭐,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디다 연락하지?